드디어 스킨 뽑기 영상 찍는다! 스킨 뽑기 이십칠 화 주인공은 어렵게 모셨습니다. 바로 생일 케이크맛 쿠키님을 모셨거든요. 아니야! 생일 케이크 스킨이 짱이야 라면서 본인의 스킨을 뽑아달라고 합니다. 역시나 생일 케이크 스킨이 없네. 생일 케이크맛 쿠키님, 정말 스킨 원하시나요? 정말 본인의 스킨을 얻고 싶다고 하네요. 과연 티바가 뽑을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새로 나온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를 한번 구매해 드릴게요. 근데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이 패키지를 제가 사드리는 거예요, 제 돈으로. 이렇다는 건 여러분, 다음화 이십팔 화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댓글에다가 카톡 아이디와 뽑고 싶은 스킨 댓글에 적어주세요. 네, 구매하고 왔고요. 현재 무지개 큐브가 사천 개가 됐죠? 생일 케이크 스킨 안 나오면 어떡해요? 진짜 원하시는데 어떡하지? 그냥 구입해버려 그냥? 일단 오 회 뽑기 한번 해볼게요. 두 명이 일단 뜹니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생일 케이크 맛 쿠키님이 원하신다고요? 나와주세요. 느낌 좋아? 아! <laughs> 정의의 여신 피스타치오 맛 쿠키, 체육부장 아이스. 아! 아, 이게 또 숲속의 인도자 무아가 나와주네. 와, 너무 아깝다. 방울방울 요정맛 쿠키. 마지막은 시바견. 아, 이러면 안 된다고. 그냥 진짜 구입해드려 그냥? 야, 그렇게 원하시는데 여러분 그냥 구입해드리자. 오늘만큼은 팁 아니다. 그냥 구입해드릴게요. 오후에 티파티. 뾰로로. 생일 케이크 쿠키님, 지금의 느낌은? <laughs> 생일 케이크를 먹는 기분. <laughs> 이렇게 진행하니까 뭔가 좀 선물을 드린 느낌이다. 뭔가 되게 훈훈한 스킨 뽑기이지 않았나? 히바이.